아니 그 저 뭐야, 궁금한 게 저 뭐냐, 이거 원더베리랑 루나 크리스탈 요렇게 세트로 사야 되는 거야? 맞아요? 그러니까 이 왼쪽이, 아니 나 그것만 가르쳐줘. 그 뚠양이나 다람이 합치면은 이 B가 되는 거고, 이 B 두 개를 합치면은 그 자석펫이 되는 거야? 여기까진 맞아? 메이플의 자석펫은 총 두 번의 확률을 뚫어야 한다. 우선 첫 번째로 위솝의 원더베리 아이템을 사용해서 원더펫을 뽑아야 하고, 해당 펫을 넣고 루나 크리스탈을 돌리면 11.64%로 자석펫이 등장한다. 자석펫 지르기 진짜 큰 결심이네. 사실 고인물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금액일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뉴비 입장에서 자석펫을 지르겠다는 건 이제 넥슨의 이제 시간을 다 꼬라박겠다는 이제 의지를 불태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은 또 큰 결심일 수 있습니다. 이거 고인물 입장에서도 전 굳이 안 하지. 엄. 아니 근데 이 사건의 발단이 뭐냐면, 어제 휴방 때 친구랑 저 얘기를 했는데, 아니 걔는 저 5만원에 저 자석펫을 하나 뽑았다는 거야. 그러니까 한 번 도전했는데 이제 자석펫 바로 뽑아버렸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도 혹시 <laughs> 나도 자석펫 뽑는 것보단 현금 사는 게 낫잖아. 정가 주고 사자. 여러분 물론 그럴 순 있습니다. 하지만 예, 그러면 유튜브는 누가 유튜브는 막 누가 매겨 살려주나? 조상님 매겨 살려주나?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맞는 거야? 이 B 두 개를 합성해서 운이 좋으면은 그 자석펫이 나오는 게 맞아요? 수입을 내주진 않지. 수입을 내주는 건 아닌데. 아, 맞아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일단 충전 좀 할게요라. 로얄 뽑아 보셨나요? 아니요. 그 친구한테 어제 물어보니까 로얄도 한 부위당 10만원이라던데? 200 써도 못 뽑을 수도 있다고? 예? 그건 좀 심한데? 아닌데, 내 친구는 100 써가지고 자석펫 3개 얻었다는데? 왜 이렇게 갑자기 후달리지? B가 나올 확률이 약 10%. 그걸 5만원 주고 뽑으니까 평균 한 개고, 저거 두 개가 필요하니 평균 10만원으로 재료 두 개를 만들고 두 개를 10%의 이중가차로 자석펫이 나온다고? 와, 나 그만한 돈은 없는데?
딱 하나만 이제 질러보고 별로면은 이걸로 사죠. 그게 베스트 아니야? 그지? 그치. 1세 찍먹고 블랙 안 뜨면, 예, 저도 그게 좀 베스트 같아요. 뜨면은 뭐 유튜브 각인 거고, 안 뜨면은 예, <laughs> 그냥 예, 뭐 그냥 사러 가는 거고, 그죠? 800만원 지르고 자석펫 한 개도 못 뽑은 사람이 있다고요? 예? 그건 나름대로 확률 엄청나게 뚫고 한 건데. 일단 원더베리 하나, 그 다음에 크리스탈 하나 이렇게 사면 되는 거죠, 이거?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놓고 까면 되는 거야, 이거? 11개. 비가 바뀐 녀석. 난 할 수 있어. 창섭이 형이 보고 계셔. 보고 계셔. 살려주세요. 이 W가 뜨면 지음마한 거지 B가 떠야 되는데. 아흐! 제발 두 개만. 아씨. <laughs> 아니 이건 뭐야? 야, 이거 설마 생명의 수야 이거? 아, 아이템 창 저렇게 하면 스포라고요? 그럼 이거 어떻게? 이런 거 첫 번째에 올리고 아이템 창 제일 밑에 옮겨둬. 그리고 이제 맨 밑에서 까면 되는 거죠. 헤. 자, 근데 여기 이렇게 뜨지 않아? 아! 어? 아, 잠깐만. 어? 야, 아까 얘 B 박혀 있었던 앤데 왜 W야? 야, 이게 뜬 거예요? 아, B가 아닌데? 뭐, 이게 맞아요? 이거 맞아요? 근데 왜 W지? 검정 W? 아, 야, B가 아니라 검정 W야? BMW. BMW는 <laughs> 블랙핏이라고 했던 게 B야. 아, 이거구나. 좋은데? 아, 제발. 창섭이 형, 나 이거 되면은 현질 진짜 준내 많이 할게. 아유, <laughs> 씨발, 이 별과자는 뭐야, 이 미친놈. 이건 뭔데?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, 이거 뭔데, 이거. 이게, <laughs> 이건 뭐예요? <laughs> 이거 뭐 어디다 아, 펫밥. 펫밥을 넣어놔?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, 창섭이 형. 빼세요. 예, 아니, 펫밥을 여기 왜 넣어놓는 거야? 상점에 팔던 펫먹이 있죠? 그 명품밥이에요. 와, 이건 진짜 꽝이네, 완전 꽝. 저거 나오면은 진짜 뛰어내리고 싶겠는데? 하지마. 근데 이거 팔 수 있어. 이런 거는 팔 수 있잖아. 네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
너무 좋구만. 사람을 아주 흙으로 보는 거야. 무. 두 번 안에 나올 확률은 거의 없긴 한데 일단 뭐 1,000만원 일단 오케이. 펫법 안 나온 거면 일단 오케이, 만족. 봐봐, 여기서 안 나오면 이제 상술이야. 이제 하나 더 뽑게 만든다고. 아 씨발, 이거 진짜 개빡치네. 이건 아니에요. 예, 이게 뭐야 이게. 상술이 아니라 두 개면 잘 뜬 거요. 아 그래? 두 개를 팔라고요? 두 개 팔면 얼만데? 야, 그래도 두 개가 뜨긴 했다 그래. 그니까 제 이해한 게 맞나요? 자, W 플러스 W. 자, 위로 가면은 이제 S가 나온다. S랑 검정 W, S랑 검정 W. S랑 검정 W를 합치면 나올 확률이 20%라는 거죠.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? 예. 그러면은 질러야겠네. 검정 W를 하나 더 뽑아야 된다는 거네. 실패 시 D. 아, 실패 시 D. 성공하면 P. 아, 오케이. 533 좌 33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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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위 위. 발려주세. 요호! 어? 아, S다. 아, P가 나와야 되는데. 아, 망했다. 13억, 11억. 요거랑 이제 해야 된다는 거잖아. 11억이면은 일단 저거 먼저 해야겠네요. 메소마켓 먼저 좀 팔아야겠네. 거래 신청이 완료되어 예치금이 차감됩니다. 오, 뭐야, 바로 사진 거야? 오. 네. 돈 안 들어왔는데요? 일십, 백, 천만, 10만, 100만, 천만억. 아직 안 사졌다고? 아직 안 사졌구나. 아, 끄고 키면 돼요? 오. 어. 오. 우33 좌 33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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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위에 위에. 여기서 자석펫 나오면 저 1억까지도 길게 보면 1억까지도 쓸 생각 있습니다. 장섭삼아 레스 기릿.
그러면 나 진짜로 나 얼마 질렀지? 저 한 15만원? 예, 뭐 메이플의 생각 잘 알았고요. 예, 저 이제 <clears throat> 메이플 본격적으로 이제 유튜브랑 예, 치지직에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. <laughs>